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부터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가 일 년간 유예됩니다. 중과가 유예되면 다주택자의 세부담이 기존보다 크게는 절반 이상 낮아질 전망입니다. 주택을 양도해 일 주택자가 된 경우 양도세 비과세 요건을 다시 계산하는 일명 리셋 제도가 폐지되고 일시적 이 주택자에 대한 비과세 요건을 완화하는 부동산 세제 정상화 조치도 본격 추진됩니다. 현행 소득법상 양도세 기본세율은 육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까지이지만 이 주택자는 이십 퍼센트포인트, 삼 주택자는 삼십 퍼센트포인트를 중과합니다. 다주택자가 조정 대상 지역에서 집을 팔면 최고 칠십오 퍼센트의 양도세율이 적용되고 지방세까지 포함하면 양도 차익의 최고 팔십이 점 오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. 다주택자의 투기 수요를 억제하기 위해 도입된 제도지만 세 부담이 지나치고 오히려 매물 출회를 막는다는 지적이 제기되면서 개선 필요성이 커졌습니다. 개정안에 따르면 십 일부터 보유기간 이 년 이상인 조정지역 내 주택을 양도할 경우 중과세율을 적용하지 않고 기본세율을 적용합니다. 당초 배제했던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보유기간 삼 년 이상인 경우 적용합니다. 십오 년 이상 보유했을 때는 최대 삼십 퍼센트가 공제 가능합니다. 개정안이 시행되면 다주택자에 대한 과도한 세부담이 줄고 유월 일일 이전 매도할 경우 보유세 부담도 낮아져 매물 출회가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예를 들어 이 주택자인 A씨가 십 년간 보유했던 주택 한 채를 십오억 원에 팔아 오억 원의 양도 차익을 남겼다면 현행 제도에서는 중과가 적용돼 양도세 이억 칠천삼백십만 원을 내야 합니다. 하지만 기본 세율만 적용할 때에는 절반 정도인 일억 삼천삼백육십만 원으로 줄어듭니다. A씨가 삼 주택자였다면 중과세율을 적용한 양도세는 삼억 이천이백팔십오만 원에 달했지만 기본 세율의 경우에는 일억 팔천구백만 원 정도 혜택을 볼 수 있는 셈입니다. 또한 모든 주택을 양도해 일 주택만 보유하게 된 다주택자가 일 주택자가 된 날로부터 양도세 비과세를 위한 보유 거주 기간을 다시 산정하는 리셋 제도도 바뀝니다.
개정안은 주택수와 관계없이 주택을 실제 보유 거주한 기간 기준으로 계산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적용 여부를 결정키로 했습니다. 현 제도에서는 삼 개 주택을 보유한 B씨가 두 개 주택을 팔아 일 주택자가 됐다면 이날부터 보유 거주기간을 다시 계산합니다. 남아있던 주택이 이미 비과세 요건이 이 년 이상 보유했더라도 시장을 관리할 목적으로 일괄 리셋하는 것이었습니다. 이 개정안은 이달 십 일에서 십칠 일 사이에 입법 예고 후 이십사 일 국무회의 의결을 거쳐 이달 말 공포할 예정입니다. 소급을 적용하는 만큼 십 일부터 양도분까지 모두 포함된다고 합니다.